지난 토요일 새벽에는 빛의 열매를 맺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빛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어두움의 일을 청산하고 빛의 자녀들처럼 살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성도들의 빛된 삶, 빛, 빛의 자녀들처럼 살기 위해서는 이 성령으로 충만해야 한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충만이라고 할 때 두 가지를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성령의 열매 측면에서 어, 말할 수 있고, 또 하나는 이 성령의 은사, 은사나 능력 면에서 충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성령의 충만은 우리의 성품적인 면을 가리키는 그런 어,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마치 이 스펀지가 물을 가득 머금, 어, 머금고 있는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역시 술에 취해 있을 경우에도 술이 그 사람 속에 가득한 것 같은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술 취하는 것과 성령 충만함을 대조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어, 십팔 절에서 술에 취하지 말라고 하면서 이는 방탕한 것에 이른다고 했습니다. 그 대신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마치 갈라디아서 오 장에 나오는 말씀과 아주 비슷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에서는 육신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을 이 말씀하면서 육신의 소욕을 따르지 않기 위해서는 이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어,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술 취하지 말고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성령 충만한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성령 충만한 삶은 찬양하는 삶입니다. 십구 절 말씀을 보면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며 여러분의 가슴으로 주님께 노래하며 찬송하십시오. 이 말씀은 술에 취하여 방탕하여 떠드는 것과 이 대조적으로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의 모습을 그려놓고 있는 겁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은 이 술에 취한 사람들처럼 방탕하게 떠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본문에서 일일이 시, 찬미, 신령한 노래 이렇게 여러 형식으로 언급, 언급한 것은 성도들이 하나님을 향한 찬양을, 찬양하는 그 마음을 뜨겁게 가지라는 그런 의미를 강조하여서 기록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한 것이라고 어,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찬양하는 것은 구원받은 성도에게 마땅히 해야 할 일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구원받은 성도의 입술에서는 당연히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술에 취하여서 방탕하게 떠드는 것은 이 성도로서 합당하지 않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우리도 역시 술에 취하여 있지 않다고 하더라도 하나님 외에 다른 것에 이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되는 겁니다. 성도로서 마땅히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여야 하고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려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입술로서, 입술에서 이 성도로서 합당하지 않은 말들이 나오거나 또 성도로서 합당하지 않은 행동이 나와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오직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으로서 이 삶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둘째로 성령 충만한 삶은 감사하는 삶입니다. 이십 절을 보면 오늘 모든 일에 언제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십시오. 오늘 본문에서는 강조하는 말이 있습니다. 모든 일 그리고 언제나입니다. 좋은 일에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나쁜 일에도 역시 감사하는 것이 성령 충만한 사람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쁠 때나 슬플 때도 역시 동일하게 감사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이 살아가는 일이라고 해서 좋은 일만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감사할 것은, 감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좋은 일이나 나쁜 일에도 역시 주님이 주장하고, 어, 이 우리가, 어, 하나님이 좋은 일이나, 어, 나쁜 일에도 역시 주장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나쁜 일이 있다고, 어, 나쁜 일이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주님이 보시기에는 그런 일이 우리에게 필요하기 때문에 허락하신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작년 감사주일에 감사노트를 기록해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닥친 모든 상황에 대해서 감사를 할 때에 그 상황이, 그 상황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좋지 못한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감사할 때에 하나님은 그 상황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해주실 뿐만 아니라 또한 아름답게 변하게 해주시는 겁니다. 우리에게 좋은, 중요한 것은 상황이 좋고 나쁨이 아니라 우리가 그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반응을 하느냐, 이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반응은 바로 그 상황의 주인이시고 상황을 이끌어 가시는 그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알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성령 충만한 삶은 서로 존중하고 어, 서로 순종하는 삶입니다. 이십 절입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서로 순종하십시오. 이십일 절 말씀이죠. 어, 이십일 절은 이, 어, 새 번역에서는 따로 떨어져서 새로운 단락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원문에서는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역개정에서는 이십일 절의 말씀이 이십 절과 같은 단락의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한 사람으로서 가장 최종적인 단계가 무엇인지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것은 어, 서로에게 순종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은 상대방의 권위에 눌려서 이 마지못해 순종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스스로가 자발적으로 자기 자신을 상대방보다 낮춤으로 말미암아서 이 섬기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 순종하면서 아버지의 뜻대로 십자가를 지셨던 것처럼 우리 주님의 영이 충만한 사람들은 이렇게 서로에게 복종을 하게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갈라디아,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는 그런 말씀과 같은 의미입니다. 이것이 교회 공동체의 아름다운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서로를 섬기고 서로에게 순종하는 마음이 바로 성령 충만하고 건강한 공동체의 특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이 성령 충만함은 성도로서의 이 하나됨을, 성도로, 성도를 하나됨으로 섬기는 그러한 것에 바로 나타나는 그런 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 생활을 어, 이루어가기 위해서는 이 에베소서를 강의하면서 계속 말씀을 드린 바와 같이 이 서로 화합하고 또 어, 어울리면서 하나가 되는 일에 힘쓰는 것, 그것이 바로 에베소서에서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서로를 섬기라고 말씀합니다. 이, 어, 그리스도를 두려워하는 마음은 당연히 다른 사람을 섬기는 마음이 있다는 겁니다. 반대로 서로 다른 사람을, 어, 성, 제대로 섬기지 않는 사람을 가리켜서 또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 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일시적으로 또, 어, 또는 다른 이유로 서로, 어, 순종하고 섬길 수도 있습니다. 자신을 겸손한 사람으로 보이게 하기 위해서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상 또 인사도 잘하고 친절하게 해서 고객에게 순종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성령 충만한 성도는 그리스도를 두려워함으로, 그리스도를 두려워함으로 순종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성령 충만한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성령 충만한 삶은 이 찬양하는 삶이며 감사하는 삶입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한 삶은 서로에게 순종하는 삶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음.